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와, 화장대 공간 주부님들 좋아하죠? 평수가 26평이 넘어가는데 금액이 1억대인 현장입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초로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김포시 통진읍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이렇게 넓은 실평수 26평이나 나오는데 금액이 무려 1억대인 현장입니다. 지금 특가할인 엄청 많이 들어가서 한 거의 7, 8천만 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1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또 가장 메리트 있는 건 실입주금은 딱 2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총 4개의 동에 40세대로 이루어진 주택단지의 현장입니다. 위치로는 서김포 IC가 차량 5분으로 진입 가능해서 서울이나 경기 수도권, 일산, 인천 청라 이쪽으로 출퇴근하시기 너무 괜찮고요. 또 초중 고등학교도 가깝게 있어서 아이 키우기에도 너무나 괜찮은 현장입니다. 넓은 3룸, 또 저렴한 분양가를 찾으셨던 분들은 김포, 통진 이 현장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전실입니다. 전실 바닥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상부장 4칸, 하부장 4칸, 총 8칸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신발 공간 넉넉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들어갈 때 먼지 들어가지 않게끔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중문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엄청 큰데요. 일단 사이즈가 4m나 나옵니다. 4000 사이즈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작동 잘 합니다. 옵션으로 잘 들어가져 있고요. 좌측에 DP되어 있는 대로 4인용 소파 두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또는 기역자로 5, 6인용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아트월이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TV는 75인치 두시면 알맞을 것 같아요. 당연히 밖에 창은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반대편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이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냉장고 자리 3단 냉장고 충분히 들어올 사이즈 나오고요. 아일랜드 식탁 자리는 의자만 구매하셔서 가족 인원수에 맞게끔 배치하셔가지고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환기창 있습니다. 그리고 3구 가스 쿡탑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사이즈 넉넉하고요. 아래 밥솥 공간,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넓은 주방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700에 3700 사이즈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안방이라서 원하시는 위치에 뭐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남는 공간에 협탁 양쪽으로 두시고 침대 큰 거 프레임 하나 두셔도 좋고, 또 화장대 두셔도 공간 충분히 남을 만한 사이즈의 공간 충분히 나올 만한 사이즈의 넓은 안방입니다. 창은 거실이랑 같은 방향입니다. 막힘 전혀 없는 햇살 잘 들어온 집입니다. 자, 우측으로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와, 화장대 공간 주부님들 좋아하죠? 이렇게 의자만 구매하셔가지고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안쪽으로 욕실 환기창, 부부 욕실인데요. 샤워기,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 꼼꼼하고 알차게 쓰임새 있게 잘 나온 부부 욕실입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2900에 2900 정사각형으로 거의 3000 가까이 나오는 넓은 두 번째 방입니다. 성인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성인 자녀 방으로 쓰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책상 두고 침대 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은 두 번째 방이었고요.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3000에 2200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요. 두 번째 방보단 조금 작지만 그래도 3000이 넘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싱글 침대 두고 책상 둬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죠. 그래서 어린 자녀 있다고 하시면 어린 자녀 방으로, 또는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면 뭐 컴퓨터 방이나 서재방, 드레스룸 방, 다용도실, 짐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시공 깔끔하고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 또 바로 옆에 이렇게 주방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탁실 엄청 넓은데요. 보시면 보일러실과 같이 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수전이 이렇게 낮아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장 하나 짜셔가지고 팬트리룸 공간 느낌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그만큼 넓은 세탁실이었습니다. 네, 잘 둘러보셨나요? 집 엄청 크죠? 금액이 1억대입니다. 실입주금 딱 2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이니까 적은 실입주금 또 저렴한 분양가, 넓은 집 원하셨던 분들은 이 현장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은퇴하시고 노후에 조용한 위치를 원하셨던 분들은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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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